수평 잡기 활동으로 물체의 무게 비교하기.
물체를 수평 잡기 도구의 접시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아요. 수평 잡기 도구의 받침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접시를 걸고 수평 잡기 도구의 수평을 맞춥니다. 수평 잡기 도구의 양쪽 접시에 나무 토막을 한 개씩 올려놓고 수평 잡기 도구를 관찰해 봅시다. 양쪽 접시에 놓인 물체의 무거운 정도가 같을 때 수평 잡기 도구가 수평을 이루는지 한쪽으로 기울어지는지 확인합니다. 수평 잡기 도구의 한쪽 접시에 나무 토막 한 개를 더 올려놓고 수평 잡기 도구를 관찰해 봅시다. 양쪽 접시에 놓인 물체의 무거운 정도가 다를 때 수평 잡기 도구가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는지 확인합니다. 수평 잡기 도구의 양쪽 접시에 여러 가지 물체를 한 개씩 올려놓으면서 물체의 무거운 정도를 비교해 봅시다.